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AVIVE 무료 채굴에서 우리가 이전에 제네시스 NFT minting을 진행을 했죠. 총 오천 개 발행으로 minting이 되었고 약 십 분 만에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혹시 이제 오픈씨에서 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나 해서 구경해 봤더니 뭐 어떠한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리스팅, 리스팅된 물량이 다시 회수되는 그런 이제 모습만 보여주고 있고 큰 특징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제네시스 엔에프티가 현재 이제 어떠한 기능을 바로 가지기보다는 추후에 이제 케이와이씨라든지 뭐 추가적인 이제 이벤트에 있을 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리고 나서 현재 AVIVE 허브라고 하는 이제 사이트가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자신의 프로필 여기 보시면 메뉴가 있죠. 이걸 누르게 되면 내가 minting한 엔에프티도 이렇게 보입니다. 어, 저는 이제 바로 시작을 해서 오천사십육 번대 번호를 받았는데 여기 보시면 하단에 어, 이렇게 이제 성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능이 어떤 부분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는 공개된 바가 없어서, 어, 아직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이런 부분을 확인해 줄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발행된 이제 번호가 왜 오천 번대부터 하냐 시작을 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우리가 선착순으로 minting한 건 오천일 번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일만 개까지, 어, minting 번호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일 번부터 오천 번까지는 이벤트성 물량으로 발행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나중에 이제 이전에 minting했을 때, 어, 추가적으로 이제 지급한 엔에프티가 있다든지 아니면 이벤트성으로 기획하고 뿌려줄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 AVIVE 허브라고 하는 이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요, 여전히 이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엇 하냐라고 하신다면요, 여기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보시면 우리 여기서 타임라인이 추적이 가능하면서 여기서 지속적인 퀘스트를 낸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퀘스트를 통해서 포인트를 적립할 수가 있고 나중에 보상에 대한 기회가 증가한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어떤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공개된 게 크게는 없는데, 어찌됐든 우리가 무료 채굴을 하는 어플 외에도 이 AVIVE 허브에서 우리가 프로필을, 어, 무료 민트를 할 수가 있고요. 이 무료 민트는 기간이 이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회가 있을 때 무료로 minting 해두는 건 추-, 어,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걸 minting하는 이제 시작, 시작은 여기에 나-, 카운트다운이 흘러가고 있죠. 이 카운트다운이 흘러가고 나면요, 어, 여기 해당 사이트이거나 아니면 다른 링크가 주어지겠죠. 그러면은 제가 이 해당 영상 댓글에다가 업로드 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트위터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일단 이 케이와이씨에 관련된 내용이라도, 어, 보여집니다. 어, 봇 방지 기능도 하면서 그와 더불어서 이제 추가적인 포인트를 또 지급해 주겠다라는 내용으로 보이고요.
우리가 무료 민트를 하기 위해서는 이전 엔에프티처럼 아비트럼 체인에서 어, 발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메타마스크에 가스비가 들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비트럼 원 체인에 가스비로 사용할 이더리움 일 달러 내외로 가지고 있으시면 됩니다. 이전에 NFT minting 하시려고 가스비 충전해 놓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어, 충분히 될 거라 보고요. 가스비는 어, 일 달러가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그래서 뭐 영 점 이 달러, 오 달러, 영 점 오 달러 뭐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일 달러 내외로 이더리움 보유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유하는 방법은 제가 이전에 이제 제네시스 NFT minting하는 그 가이드 영상 보시면 어떻게 자금을 옮겨오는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도 이게 프로필 민트하는 것 자체가 이벤트 일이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AVIVE 허브에서 이 사이트에서 이벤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열리는 것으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이 프로필은 민트하는 그 날짜는 다시 보면 여기에 나오고 있는데, 어, 삼십일 일 날 우리 한국 시간 기준으로 밤 열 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뭐 선착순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면 되고요. 다만, 어, 삼십일 일부터 뭐 구월 이일인가 삼 일까지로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너무 늦지 않게만 여러분들이 무료 minting하시면 되고, 시간 지나면 무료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팔월 삼십일일 밤 열 시 이후에, 어, 하루 이틀 내에 그냥 저렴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홈페이지를 쭉 살펴보시면 일단 커뮤니티 규모 자-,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뭐 무료 채굴 자체가 큰 돈이 되기보다는 그냥 용돈벌이 정도 수준으로만 저도 생각하기 있기 때문에 그냥 이제 큰 가이드대로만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일단 커뮤니티 규모가 크고 그리고 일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처럼, 어, 프로필 민트 같은 경우는, 어, 큰 문제 없으니, 그리고 비용적인 부분도 큰 부담이 없기 때문에 해두실 걸 추천드리겠고요. 어, 앞으로도 좀 재미있는 기능들 많이 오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어, 핵심은 여러분들이 프로필 민트 하는 거, 어, 기간 한정, 수-, 선착순은 아니지만 기간 한정이기 때문에 무료로, 어, 가져가실 걸 추천드리겠다는 그런 영상으로 마무리로, 어, 다음 영상에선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